안녕하세요, 민물고기 용수입니다. 자, 원줄입니다. 원줄. 예. 자, 이제 봄 낚시 들어가면서, 예, 봄이 오면서 낚시 많이 하실 테고요. 어, 뭐 그동안 한철 작년에 쓰셨던 원줄 갈이, 예, 원줄 줄갈이 하시는 분들, 예, 특별히 이게 원래 지금 이 호줄 원줄 이 호하고 원줄 오 호가 있었는데 아쉽지만 원줄 오 호는 지금 품절이 돼버렸어요. 제가 한 삼 일 전, 삼 일 된 것 같아요. 한 삼, 사 일 된 것 같아요. 삼, 사 일 전에만 하더라도 오 호 원줄이 또 많이 수량도 많이 있었는데 저는 구매 안 했습니다. 뭐 제가 구매해서 품절시킨 거 아니고요. 저도 구매 안 했습니다. 예, 저는 예전에 구매를 제법 해가지고, 예, 지금, 지금도 남아있어요. 저는. 예, 지금도 남아있어요. <laughs> 지금도 남아있고, 어, 지금 원줄, 예, 지금 이 호 기준으로 여기 들어가서 이제 클릭해 봤더니 수량 많이 있습니다. 예, 수량 많이 있어. 수량 많이 있고, 예전에 뭐 요거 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. 제가 예전에 여러분께 추천드릴 때 한 오천칠백 원, 오천팔백 원, 오천칠백 원, 한 육천 원, 육, 거의 한 육천 원 정도를 판매하고 있었는데, 예, 지금 이천 원, 이천 원. 예, 옵션가 같은 거 없고, 예, 이 호, 원줄 이 호, 예, 이천 원입니다. 이천 원. 예, 단돈 이천 원. 제가 얘는 제가 여러분들께, 어, 상품평도 뭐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뭐 상품평 앞에 지금 상품평 지금 최근에 구매하신, 가장 최근에 구매하신 분 여기 있는 것 같은데 상품평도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얘는 제가 안 써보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가지고, 여기 이제 흐린 날씨에 잘 보이는, 이제 흐린 날씨에 잘 보이는 신, 신성이죠. 신성. 네, 신성. 네. 그리고 강도, 신성하고 강도. 네. 그리고 낚시대 그 엉키면 트러블, 직진성. 딱 이 세 가지입니다. 제가 여러분들께 딱 추천드린 이 세 가지, 이 세 가지, 이 세 가지 강조드리고 싶은 거. 네. 강도하고, 강도, 제가 일반적으로 저도 뭐 예전에, 지금은 안 그럽니다. 지금은 그 솔직히 뭐 그러지 않는다. 예전에는 저도 원줄 하나에 뭐 삼만 원대, 사만 원대까지는 써본 적이 없었던 것 같고요. 원줄 하나에 그냥 삼만 원대 이런 거, 도대체 왜 같은 원줄인데 뭐 하나는 몇천 원밖에 안 하고 하나는 뭐 이렇게 삼, 사만 원까지도 가느냐 해서 예전에 뭐 원줄 큰맘 먹고 뭐 하나에, 예, 원줄 하나에 뭐 한 삼만 원, 몇천 원 하는 거 아시죠? 뭐 브랜드는 다 아실 거예요. 써봤는데 그거보다 뭐 더 좋다는 말은 제가 솔직히 못 하겠고요. 예, 그것보다 더 좋다, 뭐 거기에 거의 동급 수준에 간다까지도 제가 말을 쓰면 못 드리겠는데, 일반적으로 우리 하는 일반적인 우리 뭐 찌낚시라든지 아니면 뭐 얘를 갖다가 뭐 원줄 뭐 지금 뭐 이 호 정도니까 뭐 대낚시 같은 데다가 원줄로 사용하신다 하더라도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강도, 일단 가장 중요한 강도죠. 뭐 팅 하고 그냥 끊어지면 아무 필요도 강도, 예. 그리고 직진성, 특히 릴 같은 데 감아놨다가 또 이제 우리 며칠 뒤에 사용할 때 보면 파마 현상 막 일어나 가지고 나가는 거, 예. 직진성, 그리고 시인성, 예. 요 세 가지만큼은 뭐 삼, 사만 원짜리 원줄하고 비교는 하지 않고요. 제가 가장 많이 쓰는 만 원대, 만 원 중반, 만 원 중반대, 만 원 중반대. 이거는 제가 찌낚시 기준입니다. 찌낚시 기준으로 가장 많이 쓰는 만 원 중반대 세일에서 파는 일산 원줄들하고 비교했을 때 전혀 뭐 떨어지는 거 없습니다. 성능에 있어가지고. 예, 그거만 참고하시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직진성, 예, 직진성, 강도, 예, 그리고 시인성. 이건 제가 저번에도 한번 추천을 드렸었고, 저는 얘 가지고 민물 낚시도 많이 했었고 감성돔 낚시도 많이 했어요. 예, 감성돔 낚시도 많이 했는데 저번에 한번 한 분이 뭐 floating, floating 꼭 floating 줄로만 감성돔 낚시를 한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좀 황당한, 당황한 적이 있었는데, 감성돔 낚시는 floating 원줄로만 하지 않습니다. 뭐 원줄 정도 있죠. sinking 타입도 있고 가라앉는 타입도 있고 semi floating, 뭐 수면에 약간 가라앉아서 하는 타입도 있고 floating 타입도 있는데, 어떤 종류든 간에 감성돔은, 예, 원줄 성질에 따라서 기법만 달리하면은 다 낚습니다. 예, 뭐 감성, 제가 뭐 오늘 감성돔 전문가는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께 뭐 감성돔 뭐 실전 뭐 이런 건 한 건 아니지만 꼭 floating이어야만 감성돔을 납니다. 뭐 그거는 저도 도저히 이해를 못 하겠고요. 예. 합사로도 감성돔 낚는데 뭐 꼭 floating 뭐 다 필요 없어요. 예. 줄, 줄만 있으면은, 낚시 줄만 있으면 성질이 어떻든 간에 그 성질에 맞게끔 채비만 변경해서 공략할 수 있습니다. 예. 감성돔 낚시는 꼭 뭐 원줄이 floating 타입이 필요는 없고요. 자, 여기 지금 네이버 검색창에다 선라인 부두제방이라고 치시면 선라인 부두제방, 선라인 부두제방, 선라인 부두제방이라고만 치면 돼요. 선라인 부두제방, 선라인 부두제방이라고 치시면은 뭐 가격 지금 많이 떨어져 있어요. 예전에 가격이 한 오천 원에서 육천 원, 그것도 제가 만 원 하던 거 세일한다고, 반값 세일한다고 여러 개 추천을 드렸었죠. 오천 원, 육천 원 한다고. 근데 지금 여기 메인에 보면 그 이천 원짜리 하나 떠 있습니다. 이천 원짜리. 예, 지금은 이천 원이고 여기에 또 하도 저렴하게 여기 또 구매자분들이 또 많이 몰려 있고요. 예, 지금 몰려 있고 한데, 어, 이천 원, 단돈 이천 원이니까 감히 단돈 이천 원이라고 제가 볼 때 이 원줄 자체 성능을 봤을 때 감히 이천 원이라고 붙일만 해요. 예, 지금 이천 원짜리 원줄이 다른 국내 브랜드, 중국산 그냥 막잡아 브랜드도 이천 원짜리 지금 없을 것 같은데, 예, 단돈 이천 원이니까, 예, 필요하신 분들 원줄 하나 때문에 스트레스 잘못 구매하시면 엄청나게 받습니다. 예, 우리 막 특히나 릴 같은데 캐스팅 한번 하는데 막 파마로 지지직 나가면서 막 꼬여, 꼬여가지고 막 보시면 아시죠? 예, 가장 흔한 그 파마 현상 중에 스트레스 가장 많이 받게 하는 거. 릴 이렇게 채비 다 해가지고 이렇게 캐스팅 싹 하는데 파마처럼 이렇게 막 나가면서 엉켜가지고 원줄들 엉켜가지고 중간에서 잘라내면서 막 스트레스 엄청나게 받는 거예요. 그것 때문에 낚싯대 막 집어 던지는 분도 막 계시고요. 이게 막 진짜 사람 성격 파탄자 만듭니다. 예, 그 외에도 대낚시도 마찬가지고요. 우리 대낚시도 그 대낚시 보관집에다가 원줄 요렇게 싹 이렇게 동그랗게 그 짝대기 같은 데다가 원줄을 갖다가 이렇게 딱 해놨는데 쓰려고 이렇게 딱 풀어보니까 원줄이 막 디디디디디디 이렇게 보면 막 파마도 아니고 이거는 이제 막 긴 파마죠. 막 엉켜가지고 채비 투척하는 데 있어가지고 보면은 원줄 약간만 좀 그 하면은 투척하는 데 있어가지고 또, 예, 꼬여가지고 편다고 또, 예, 편다고 생각해야 될 때 시점이면은, 예, 그 원줄은 못 쓰는 겁니다. 예, 그 원줄은 못 쓰는 거예요.
벌써 파마가 진행되어 가지고, 예, 릴 이렇게 푸는데 막 릴이 막 동그랗게 동그랗게 나갔다 이러면 이, 그 줄은 웬만하면 안 쓰시는 게 좋아요. 그냥, 예, 그냥 미련 버리시고 파마 현상 안 일어나는 원, 새 원줄로 다시 가셔야 돼요. 예, 그 스트레스 엄청나게 받습니다. 특히나 또 결정적인 시, 순간에 꼭 고기 오는 시간에 또 그런 현상들 꼭 일어나요, 보면. 자, 선라인 부두제방 치시고 단돈 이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들어가셔가지고 필요하신 분들, 원줄갈이 하시는 분들은 저렴한 가격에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호하고 오 호가 있었는데 오 호는 지금 보니까 품절이고 이 호만 남아있는데 이 호 가지고도 충분히 감성돔 낚시가 가능하고요. 특히나 뭐 민물로 들어오셔서 붕어 낚시하는데 전혀 문제 없습니다. 루어 낚시 하시는데도 나일론 이 호면은 조금 강도가 이 호면은 조금 줄이 좀 굵기는 굵은 줄인데, 어, 뭐 루어 낚시 하셔도 전혀 손색이 없어요. 예, 뭐 이 호 쓰시는 분, 예, 루어 낚시 중에서도 이제 이 호 원줄이 필요하신 분들한테는, 예, 전혀 손색 없습니다. 자, 좋은 하루 되시고 주말 바로 코앞입니다. 예. 그리고 항상 안전 머리에 염두에 두시고요. 머릿속에 항상 안전입니다. 예. 먼저 우리가 뭐 멀리 가서 낚시를 한다, 캠핑을 한다, 뭐 야외에 나가가지고 여러 가지 즐기는 거 머릿속에 항상 있는데 그 앞에 항상 안전이라는 거 항상, 예, 안전이 일 순위라는 거, 예, 항상 기억하시고요. 예. 자, 즐거운 주말 맞이하시기 바랍니다.